받겠습니다. 아직 저희가 끝난 듯 하지만 끝나지 않았거든요. 자, 여러분들 지루해도 어쩔 수 없어요. 네, 저희는 집요하고 네, 우리 여러분들과 <laughs> 소통을 중요시하는 저희 팀 이름이 뭐라고요? 네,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자, 저희 팀 이름은 다시 말씀드릴게요. 모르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서 어쿠스틱 3인조 밴드 거리의 제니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두 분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을까요?
네, 좀 힘드네요.
오늘 공연 가운데서 딱
그러니까요. 약간 이렇게 도서관 느낌이고 굉장히 지금 네, 이 정도면 저희가 페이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고용한 건 아니잖아요. 사람들이 오해합니다.
네, 네.
여러분, 오해의 소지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렇죠?
네. 자, 이쯤에서 저희의 팀 이름을 알려드렸지만 각각 개인 멤버의 소개를 아직 하지 않았어요. 네, 저희는 신비주의가 아니기 때문에 저희의 신상을 탈탈 털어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혈액형부터 말씀해 주세요.
아, 제 혈액형.
<laughs> 네, 이름과 자기소개를 쭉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거리의 제니에서 까혼이라는 악기를 맡고 있는 박원진입니다.
집요해. 혈액형이 어떻게 되시나요?
네, 혈액형 B형이고요.
네네.
B형 있으십니까? 이렇게 없을 리가 없는데. 아, 인스타 아이디요?
인스타 아이디가 궁금하시다고.
인스타 아이디 저희가 제 이름이 박원진이잖아요. 밑에 짝대기 하나 하시고 WONJIN 밑에 짝대기 하셔서 팔로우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까지 했는데 팔로우 안 해주시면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자, 그리고 저희 옆에 연주곡으로 시작해 주실.
아, 네.
네.
저는 그 기타 치는 그 거꾸로 해도 정호정입니다.
거꾸로 해도 정호정 씨.
네, 정호정, 정호.
앞으로 해도 정호정.
네.
네.
자, 혈액형이요.
네네.
아, 저 <laughs> O형이고요.
별자리는요?
별자리?
네네.
게자리?
게자리. 아, 네.
아, 뭐 사주팔자도 지금.
<laughs> 네. 이거는 인스타 아이디 안 물어보시나요? 아, 알아서. 네, 알아서 말씀해달라고 하십니다. 네.
아, 저는 인스타도 있고요. 유튜브에 lake.j라고 치면은 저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네.
자, 소개해 주시죠.
저는 거리의 제니에서 미모와 보컬을, 아, 다네요. 네.
미모와 얘기한 순간 다른 얘기 하셨어요.
아, 죄송합니다.
그렇죠? <laughs>
네, 보컬을 맡고 있는 네, 김민정입니다.
혈액형은 뭔가요?
혈액형 B형이요. B형이고요. 별자리는 사수자리입니다.
네, 살고 있는 곳은 안산이고요. 네, 저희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안산에서 4호선을 쭉 타고 명동까지 왔어요. 네, 그렇습니다. TMI가 너무 심했네요.
네.
저의 인스타 아이디는요, KIM 숫자 534900번이고요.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는 초상권이 없어요. 우리 여러분들 해시태그 거리의 제니, 네, 보컬 뭐 이렇게 달 수 있는 거 다 달아주시면서 저희의 사진이나 영상 마음껏 올려주시면 저희가 직접 찾아가서 하트 눌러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시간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저희가
네, 한 분 한 분 제가 눌러드릴 거예요. 가서 댓글도 달아드립니다. 네, 자, TMI는 이쯤 하고요. 네, 우리 여러분들 이제 저희는 마지막 곡을 좀 들려드리면서 네, 자리를 좀 네, 떠야 될 것 같은데 혹시나 아쉽다. 이제 몸이 좀 풀렸는데 난 꼭 한 곡을 더 들어야겠다. 앵콜을 난 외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신 있게 해주시면.
네, 우리 여러분들과 저희의 무언의 약속으로 형식적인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요. 저희 거리의 제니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네, 요즘 일교차가 점점 심해지고 있어요. 네, 더웠다가 또 새벽 되면 또 춥고 하잖아요. 그럴 때 감기 조심하셔야 돼요. 네, 제가 얼마 전에 저는 에어컨 바람을 좀 많이 쐬서 감기가 네, 여름에 강아지도 안 걸린다는 그런 감기도 오고요. 네, 여러분들의 건강 네, 항상 조심하시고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마지막 곡 여행을 떠나요 들려드릴게요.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축제를 여는 광야를 향해서 계곡을 향해서 먼동이 트는 이른 아침에 시원한 바람 나를 반기네. 하늘을 보며 노래 부르세. 갑니다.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같이 해주세요. 좋습니다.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굽이 더 굽이 깊은 산중에 시원한 바람 나를 반기네 하늘을 보며 노래 부르세. 자, 이번엔 좀 신나게 갈게요. 메아리 계곡 속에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굽이도 굽이 깊은 산중에 시원한 바람 나를 반기네. 하늘을 보며 노래 부르세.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함께 하실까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다 같이 박수. 하나 둘 셋 넷. 여행을 떠나요. 즐거운 마음으로 모두 함께 떠나요. 자, 다시 한번 할게요. 1, 2, 3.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감사합니다.